네, 안녕하세요. 네, 이천이십삼 년 첫 번째 녹음 시간입니다. 어, 온상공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저는 건축을 좋아하는 건쟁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의 잔디아빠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노버의 외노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카고의 홍간지입니다.
네, 오늘 저희 이렇게 네 명의 패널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건데요. 먼저, 네, 근황 토크 시간이 빠질 수 없죠. 네, 근황 토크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외노자, 한 달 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한 달인가, 우리? 한 달?
한 달이지?
음, 연말 연, 연초가 있었는데.
저는 저 연, 연말에 이제 회사에서 간단히 연말 파티를 하고 크리스마스에는 시댁을 갔다 하루 시댁을 갔다 오고 새해에는 이제 친구들과 불꽃놀이를 해왔습니다. 뭐, 그러 음, 시댁은 차로 한 시, 한 시간 반 정도 걸려요.
시댁은 뭐나? 지금 사는 곳에서?
하루만 새고 와서 좋아요. 어, 뭐 가면 뭐 부모님이 저를 손님으로 하고 다 음식 해주시기 때문에 좋은데 이제 대- 내년에는 이제 우리 집에서 하기로 했어요.
음.
그래서
보통 독일에서는 어떻게 해? 연말 연초 뭐 있나? 그런 파티라든지 먹는 음식이라든지.
어 크리스 네, 크리스마스 때는 이제 가족들이랑 보내는 거고요.
음.
새해에는 친구랑 보내는 분위기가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는 가면은 약간 정말 전형적인 독일 음식, 소세지, 감자를 먹거나 아니면은 롤라덴이라고 해갖고 그 이렇게 소고기를 얇게 이렇게 해갖고 거기에 어 오이랑 그리고 뭐 치즈 그리고 이렇게 다시 그 베이컨을 넣고 한번 돌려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오븐에 구워요. 그런 음식도 있고요. 아니면 라클렛이라고 해갖고 약간 약간 구워 먹는 샤브샤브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렇게 판이 이렇게 두 개가 있고 밑에 삽 같은 판에다가 야채를 얹어서 구운 다음에 그렇게 해서 먹는 그런 문화였어요.
음. 구워 먹는 샤브샤브는 뭐야? 차돌박이 아니야?
차돌박이는 아니고 이게 이게 샤브샤브처럼 종류를 여러 종류로 해가지고 야채 내가 먹고 싶은 야채를 해서 요 이렇게 섭 같은 그런 그런 철판이 또 있거든요.
어. 샤브샤브는 어,
요만한 개인용 판.
음, 음.
거기다 내가 먹고 싶은 야채나 고기를 해서 이제 만약 불판에 한번 굽는 거예요. 치즈를 얹어서.
어, 어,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한 오 분 정도 지나면 그게 따뜻해지니까 녹은 치즈랑 같이 먹고 그렇죠.
알겠습니다. 잔디 아빠는 한 달 동안 어떻게 지냈나?
음, 이번 한 달도 뭐, 뭐 마찬가지로 육아와 그 직장일을 병행하면서 다녔고, 아무래도 연말 연시다 보니까 우리도 이제 우리 본가와 처갓집을 왔다 갔다 하면서 연말 연초는 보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아, 최근에 저기 우- 우리나라에서 매년 그 시상을 하는 젊은 건축가상 전시가 연말에 이제 열려서 거기 잠깐 가서 요새 이제 젊, 젊은 건축가라고 하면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사십오 세까지 그 상에서는 제한을 두고 있어.
음,
사십오 세 이전으로.
음,
그래서 요새 그 나이 때 나랑 그렇게 한 십 년 정도 딱 앞으로 십 년이더라고. 지금 내 나이에서. 그 안에 있는 건축가들이 어떠한 건축을 하고 어떤 생각을 하는지 잠깐 이제 바쁜 와중에 가서 생각들을 좀 리프레시하고 왔고, 뭐 그렇게 한 달을 지냈던 것 같아.
음. 좀 인상적이었던 건축가 있었어?
보통 한 세 팀 정도를 뽑는 것 같더라고, 매년.
음, 음.
근데 이번에는 인상 깊었던 건 이제 부부 건축가가 한 팀이 있는데, 거기 시작을 이제 스위스 바젤에서 했더라고.
음,
음, 한, 공부는 이제 예일 대학에서 했던 거, 미국에서 했고, 그리고 이제 이 일은 이제 스위스에서 가서 했고, 뭐 그러면서 결혼하고 이제 한국에서 활동하시는 것 같은데, 뭐 거기서 나오는 어떤 디테일에 대한 관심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어 감명 깊었고, 또 한 팀은 이제 혼자 이제 하는 건축가인데 뭔가 기능적이거나 합리적인 거 외에 건축가들이 생각하는 약간 무용한 것의 어 뭐 아름다움이라던가 어 그게 어떤 가치가 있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마찬가지로 뭐 디테일이나 이런 형태적인 형태적 표현이라든가 공간적 표현 같은 것들을 뭐 어떻게 보면 좀 기능 외의 좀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치열하게 고민하고 있다는 것을 굉장히 강하게 어필하는 건축가도 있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공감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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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찾아봐야겠다. 음, 궁금하네.
음, 네, 우리 십 년 남았어요, 이제.
음, 얼마 안 남네.
십 년 안에 뭐를 해야 거기, 어,
빨리 달려야겠네. 음, 젊은 건축가상은 한번 받아야지, 그래도. 음, <laughs> 열심히 합시다.
그렇지. 아니, 또 엄청, 엄청 잘 나가고, 진짜 설계를 끝없이 수주해서 돈을 많이 버는 건축가들은 신경 안 쓰기도 하더라고.
음,
근데 그게 아니라 좀 치열하게 이제 건- 건축 일을 이제 수주를 해서 내 작품을 알려야 되는 초기 단계에 건축가들한테는 되게 좋은 기회인 건 맞는 것 같아요.
맞아. 그래도 그 타이틀이 하나 있으면, 타이틀에 목숨을 거는 건 아니지만, 있으면 너무나 좋지 않을까?
좋지.
음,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홍간지님은 어떻게 지내셨어요?
잘 지냈습니다. <laughs> 가족들하고 좋은 시간 보냈고, 애기들하고, 아, 만두를 빚었어요.
네. 음. 오, 네네.
네.
음,
네. 그래서 만두를 빚어서 아이들 만두 빚는 거 알려주고, 그 다음에 아, 이번에 한국에 갔다 왔었을 때 애기들 한복을 사갖고 왔거든요. 사- 이제 장모님이 사주셔서 아이들이 해주는 새 세배를 받고 용돈을 줬습니다.
음, 음. <laughs> 그렇군요.
네. 네, 그렇게 보냈고, 뭐 일적인 부분은 열심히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꿈틀꿈틀 되고 있고, 어, 조만간 좋은 소식이지 않을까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음.
여러 가지로 생산적인 첫 새해 시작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기분이 좋았어요.
음.
네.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저도 연말에는 일본에서 연말을 특별히 막 이렇게 재밌게 보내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루틴이 생긴 건 항상 해돋이를 보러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도쿄에서 오른쪽으로 가거나 아니면 왼쪽으로 가서 그러니까 반도 지역에 가가지고 해돋이를 보는데 이번에는 제가 그 유튜브에도 하나 올려놨는데 이즈큐 시모다라는 지역에 가가지고 해돋이를 보면서 이 새해는 어떻게 또 살아나갈까를 <laughs> 다짐하고 오는 시간이었고요. 너무 좋아하는 지역이라서 이즈큐시모다는 제가 작년에 네 번을 갈 정도로 웬만하면 한 군데를 잘 안 가는데 너무나도 신나게 다녀왔고, 그리고 음, 아는 지인을 만나러 나가노도 잠깐 다녀왔고, 이번에 지금 키아스라는 사무실에서 계속 건축 재밌게 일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좀 이번 주, 오늘이죠. 오늘 점심에는 좀 저희 온상공론을 보아주시는 구독자분이 캐나다에서 이제 디자인을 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한국에 들어갔다가 이제 돌아가는 길에 이제 도쿄를 잠깐 들려주셨어요. 그래서 같이 식- 점심 식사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는데, 어, 너무 유익하고 너무 재밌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좀 더 오랫동안 맥주도 한잔 하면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싶었었는데, 제가 조금 이, 이번에는 시간을 부득이하게 낼 수가 없어가지고 너무 아쉬웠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구독자와의 소통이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나도 기분 좋은 네, 이번, 어, 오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한 달은 좀 이런 시간이었네요. 네. 그러면은 저희가 다음으로는 엘브이엠에이치, 지금 화면에 보이는 엘브이엠에이치와 키링에 대해서 홍간지님께서 한번 재밌는 이야기를, 이야기 보따리를 좀 풀어주실 것 같습니다. 너무 기대되는 시간인데 일주일만 기다려주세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